찬바람이 옷깃을 여미게 만드는 늦가을 오후였습니다. 진료를 마치고 잠시 들른 동네 경로당 입구에서 왁자지껄한 웃음소리가 담장 너머로 흘러나오고 있었죠. 그 웃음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 동네 마당발이신 김영감님과 박여사님이셨습니다. 김영감님은 박여사님의 얼굴을 뚫어지라 쳐다보며 도대체 무슨 보약을 지어 먹었길래 얼굴에 생기가 돌고 10년은 젊어 보인다며 부러움 섞인 목소리로 물으시더군요. 그 질문에 박 여사님은 세상을 다 가진 듯한 표정으로 품속에서 무언가를 꺼내 보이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장 방앗간에서 갓 빻아온 샛노란 강황가루였습니다. 박 여사님은 이게 바로 내 뻣뻣하던 무릎을 부드럽게 하고 깜빡거리던 기억력을 맑게 해준 노란 황금이라며 자랑스럽게 말씀하셨죠. 그리고는 익숙한 손놀림으로 정수기에서 종이컵에 물을 가득 받은 뒤 강황가루 한 숟가락을 듬뿍 넣어 휘휘 저어 단숨에 들이키셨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저는 순간적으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아 저도 모르게 다급히 그분들에게 달려가고 말았습니다. 마치 건강을 해칠 수도 있는 위험한 행동을 목격한 것처럼 제 등줄기에는 식은땀이 흘렀기 때문입니다. 박 여사님은 의사 양반이 웬일이냐며 반갑게 맞이하셨지만 제 표정은 이미 굳어 있었습니다. 지금 박 여사님이 하신 그 행동이 건강을 지키기는커녕 오히려 위장을 상하게 하고 소중한 노후 건강을 위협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박 여사님과 똑같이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강황이 몸에 좋다는 건 삼척동자도 다 아는 사실인데 물에 타 먹는 게 뭐가 문제냐고 반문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실수 수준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마셨던 그 강황 물이 사실은 내 몸속 장기들의 부담을 주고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제가 드리려는 말씀은 인터넷에 떠도는 가벼운 건강 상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45년 차 의사인 제가 수많은 환자들을 보며 피눈물로 깨달은 건강의 법칙이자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활기차게 살게 해줄 소중한 해법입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제 소개를 먼저 드려야겠군요. 반갑습니다. 저는 86세 현역 통합의학 전문의 장수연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건강을 논하고 있지만 저에게도 지옥 같은 시간이 있었습니다. 딱 40년 전의 일입니다. 누구보다 건강을 자신하던 제 아내가 어느 날부터 가스불을 켜놓은 것을 잊어버리기 시작하더니 급기야는 사랑하는 손주의 이름조차 잘 기억하지 못하는 인지 기능 저하를 겪게 되었습니다.
평생 환자들의 병을 고쳐온 의사였지만 정작 내 가족의 기억이 흐려지는 것은 막을 수 없다는 사실에 저는 깊은 절망감에 빠져 밤마다 소리 없는 눈물을 흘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현대의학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전통의학과 수만 편의 논문을 미친 듯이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연구에 매달린 끝에 저는 인도 일부 지역의 노인들이 유독 건강한 뇌 기능을 유지한다는 역학조사 결과들에 주목하게 되었고, 마침내 그 식문화의 중심에 강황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런 식습관 관리와 생활요법들을 함께 실천하면서 제 아내는 다행히 건강한 일상을 어느 정도 되찾았고, 80이 넘은 지금까지도 저와 함께 매일 아침 산책을 즐기며 맑은 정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단순히 강황이 좋다는 뻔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떻게 먹어야 강황이 내 몸에 제대로 흡수되는지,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모르고 있는 치명적인 실수는 무엇인지 낱낱이 파헤쳐 드릴 것입니다. 특히 영상 중반부에는 단돈 1,000원으로 강황의 유효성분 흡수율을 획기적으로 높이는 식품궁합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또한 영상 후반부에는 자칫하면 응급실에 실려갈 수도 있는 강황 섭취 시 주의사항과 절대 먹어서는 안 되는 체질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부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과 소중한 가족의 건강을 지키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왜 강황을 물에 타 먹는 것이 좋지 않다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 며칠 전 저를 찾아오셨던 68세 김철수님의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김철수님은 정년퇴임 후 찾아온 무릎 관절의 뻣뻣함 때문에 걷는 것조차 힘들어 하셨던 분입니다. 좋다는 병원은 다 다녀보고 비싼 영양제도 먹어봤지만 불편감은 밤마다 그를 괴롭혔고 잠을 못 자니 컨디션까지 뚝뚝 떨어져 우울감에 시달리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우연히 방송에서 강황이 염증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시장에서 가장 비싼 최상급 강황가루를 사오셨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공복에 강황 한 숟가락을 물에 타서 정성스럽게 드셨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3개월이 지났습니다. 과연 김철수님의 무릎은 나았을까요? 결과는 안타까웠습니다. 관절 불편감은 여전했고 오히려 극심한 속쓰림과 위경련이 찾아와 한밤중에 병원 신세를 지게 되고 말았습니다. 김철수님은 저를 붙잡고 억울함을 토로하셨습니다. 남들은 강황 먹고 좋아졌다는데 왜 나만 이렇게 몸이 망가진 거냐며 눈물을 글썽이셨죠. 제가 그분의 식생활을 분석해보니 원인은 명확했습니다. 김철수님은 강황을 드신 것이 아니라 예민한 위장에 자극을 쏟아붓고 계셨던 겁니다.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의학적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강황의 핵심 성분인 커큐민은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흡수율이 매우 낮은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섭취한 양의 극히 일부분만이 체내에 남는다고 합니다. 우리가 강황 가루를 입으로 삼키면 식도를 타고 위장으로 내려가지만 커큐민 입자는 우리 장 점막을 통과하기엔 상대적으로 크고 무엇보다 물에는 잘 녹지 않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비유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기름때가 잔뜩 낀 프라이팬을 설거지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거기에 아무리 맹물을 들이붓고 문질러도 기름때는 절대 지워지지 않고 물방울만 겉돌 뿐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막은 지질 즉 기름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에 잘 녹지 않기 때문에 세포막이라는 기름벽을 스스로는 잘 통과하지 못합니다. 결국 김철수님이 3개월 동안 드신 그 비싼 강황은 위장관을 타고 내려가면서 제대로 흡수되지 못한 채 그대로 대변으로 배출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강황은 본래 성질이 맵고 따뜻하며 위산 분비를 촉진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위장이 텅 빈 공복 상태에서 물에 탄 강황이 들어오니 위 점막은 강한 자극을 받게 됩니다. 위벽이 약한 분들에게는 속쓰림이나 위장 장애가 생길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건강을 챙기겠다고 먹은 것이 오히려 위장에 부담을 준 꼴이 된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 중에서도 혹시 뜨끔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그 섭취법을 멈추셔야 합니다. 계속 그렇게 드시다 보면 위염이나 만성 소화불량으로 이어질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먹어야 이 까다로운 커큐민을 내 몸속 깊숙이 흡수시킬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방법은 돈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제가 김철수님께 내려드린 처방전에는 비싼 약 이름 대신 딱 두 가지 식재료가 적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비법 재료는 바로 여러분의 주방 찬장 구석에 놓여있는 검은 보석 흑후추입니다. 아마 의아해 하실 겁니다. 후추는 그냥 요리에 뿌려 먹는 향신료 아니냐고 생각하시겠죠. 하지만 강황과 후추가 만나는 순간 우리 몸속에서는 놀라운 시너지 효과가 일어납니다. 흑후추 속에 들어있는 피페린이라는 성분은 강황 속의 커큐민이 간에서 빠르게 대사되어 사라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귀한 손님이 오셨을 때 보디가드가 끝까지 안전하게 모시는 것과 같습니다. 일부 연구 결과에 따르면 강황만 단독으로 먹었을 때보다 후추를 곁들였을 때 체내 흡수율이 최대 2000%, 즉 20배 가까이 증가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개인차는 있겠지만 후추를 조금 곁들이는 것만으로도 강황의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후추만으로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커큐민을 세포 속으로 밀어 넣어줄 운반책이 필요합니다. 앞서 제가 커큐민은 지용성이라 물에 녹지 않는다고 말씀드렸던 것을 기억하시는지요? 기름은 기름으로 녹여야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비법 재료는 바로 질 좋은 식물성 기름입니다. 올리브유나 들기름 그리고 코코넛 오일 같은 좋은 기름이 강황과 섞이는 순간 커큐민 입자는 기름 속에 녹아들며 우리 몸의 세포막을 통과하기 훨씬 쉬운 상태가 됩니다. 인도 사람들이 삼시세끼 카레를 먹으면서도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 중 하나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강황 가루를 물에 타 먹지 않습니다. 반드시 기름에 각종 향신료를 볶고 후추를 듬뿍 넣어 조리해 먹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수천 년을 이어온 인도의 지혜이자 현대 과학이 재조명하는 건강의 비밀입니다. 자, 이제 원리를 아셨으니 구체적으로 어떻게 만들어 먹어야 하는지 궁금해서 현기증이 나실 겁니다. 지금부터 종이와 펜을 준비하십시오. 제가 김철수님의 활력을 되찾아준 바로 그 황금 비율 레시피 골든 페이스트 만드는 법을 아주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여러분의 혈관 건강과 뇌 건강 관리를 돕는 데 활용할 수 있는 황금 배합법, 이른바 골든 페이스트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준비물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강황가루와 통후추를 갈아 만든 흑후추 가루 그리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만 있으면 됩니다. 만약 집에 올리브유가 없다면 들기름이나 코코넛 오일도 아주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비율이 생명입니다. 반드시 이 비율을 지켜주셔야만 제대로 된 섭취가 가능합니다. 강황가루를 밥숟가락으로 평평하게 깎아서 하나 넣으십시오. 그 다음 흑후추는 티스푼으로 3분의 1 정도만 넣으시면 됩니다. 후추가 너무 많으면 위가 쓰릴 수 있으니 딱 이 정도가 적당합니다. 마지막으로 올리브유를 밥숟가락으로 하나 가득 넣어 주십시오. 이 세 가지를 그릇에 담고 숟가락으로 잘 섞어주면 샛노란 덩어리가 만들어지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 몸을 위한 황금 반죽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먹냐고요? 가장 좋은 방법은 따뜻하게 데운 우유나 두유 한 컵에 이 황금 반죽을 한 티스푼 넣고 잘 저어서 드시는 것입니다. 우유 속에 있는 지방 성분이 커큐민의 흡수를 한 번 더 도와주고 고소한 맛이 강황 특유의 쓴맛과 매운맛을 부드럽게 감싸주기 때문입니다. 이 한 잔을 마시는 순간 여러분의 몸은 강황의 유효 성분을 받아들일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 마치 꽉 막힌 도로가 뚫리는 것처럼 몸이 따뜻해지고 활력이 도는 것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이 황금 레시피를 알게 된 분들이 흔히 저지르는 치명적인 실수가 하나 있습니다. 몸에 좋다는 말에 욕심이 생겨서 밥숟가락으로 듬뿍 퍼서 드시거나 하루에 서너 잔씩 드시는 경우입니다. 지금 제 눈을 보고 약속해 주십시오. 절대 과유불급의 선을 넘지 않겠다고 말입니다. 강황이 아무리 좋아도 많이 먹으면 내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강황 속에는 수산이라는 성분이 소량 들어있는데 이 녀석은 체질에 따라 우리 몸속의 칼슘과 만나면 결석을 만드는 성질이 있습니다. 산통보다 더 아프다는 요로결석의 고통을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 끔찍한 고통을 피하고 싶으시다면 하루 섭취량은 딱 3g 티스푼으로 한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이 한 스푼만으로도 건강관리를 하는 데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또한 섭취 타이밍도 생명입니다. 아까 김철수님의 사례를 기억하시죠? 위장이 약한 분들에게 아침 공복 섭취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식사를 하신 직후나 식사 도중에 반찬처럼 곁들여 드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위벽은 보호하고 소화력은 높이며 지용성 성분의 흡수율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여러분의 안전과 직결된 아주 심각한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좋은 산삼이라도 안 맞는 사람에게는 독이 되듯 강황을 섭취할 때 각별히 주의해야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만약 지금 말씀드리는 세 가지 유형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섭취 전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는 심장병이나 뇌졸중 예방을 위해 혈전용해제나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입니다. 병원에서 아스피린이나 와파린 같은 약을 처방받아 드시고 계신다면 주의하십시오. 강황은 혈액 응고를 지연시키는 성질이 있어 이런 약과 함께 먹으면 이론적으로 출혈 위험이 증가할 수 있어 지혈이 잘 되지 않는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작은 상처에도 피가 멈추지 않거나 잇몸에서 피가 나고 멍이 시도 때도 없이 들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담석증이 있는 분들입니다. 강황은 담즙 생성을 촉진해서 소화를 돕지만 만약 담도에 돌이 꽉 막혀 있는 상태라면 어떨까요? 담즙은 쏟아져 나오려 하는데 길이 막혀 있으니 담낭이 팽창하며 극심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입니다. 임플란트 시술이나 크고 작은 수술을 앞두고 계시다면 최소 2주 전부터는 강황 섭취를 멈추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수술 중 지혈이 원활하지 않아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해지려고 먹은 음식이 오히려 수술실에서의 위기를 부를 수 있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팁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어쩌면 섭취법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비싼 돈 주고 산 강황가루를 어디에 보관하고 계신가요? 혹시 투명한 플라스틱 통이나 유리병에 담아 주방 싱크대 위에 올려두지는 않으셨는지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당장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강황의 핵심 성분인 커큐민은 빛과 열에 너무나도 약해서 형광등 불빛에 계속 노출되면 서서히 산화되어 성분이 조금씩 파괴되기 시작합니다. 투명한 병에 담아두는 것은 시간이 지날수록 약효는 많이 떨어지고 거의 색만 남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당장 찬장을 열어 빛이 들어가지 않는 짙은 갈색 병이나 검은색 불투명한 통을 찾으십시오. 거기에 강황가루를 옮겨 담고 뚜껑을 꽉 닫아 산소를 차단한 뒤 서늘한 찬장 깊숙한 곳이나 냉동실에 보관하셔야 합니다. 특히 장기간 두고 드실 거라면 냉동 보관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이렇게 해야만 시간이 지나도 갓 빻은 것 같은 신선한 상태를 유지하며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사소한 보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지갑을 아끼고 건강을 지키는 핵심 비결입니다. 내용이 많아 머리가 복잡하시죠? 그래서 제가 평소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딱 세 가지만 뽑아서 명쾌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원장님, 저는 우유만 먹으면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하는데 강황을 어떻게 먹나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한국인 중에는 우유를 소화 못 시키는 유당불내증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따뜻한 물에 강황과 후추, 올리브유를 타서 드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맛이 조금 역하고 밍밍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꿀을 한 스푼 넣어 보십시오. 꿀의 따뜻한 성질이 위장을 보호하고 맛도 좋게 만들어주니 일석이조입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매번 만들어 먹기 귀찮은데 강황환으로 된 제품을 먹어도 효과가 있나요? 네, 물론 섭취를 전혀 하지 않는 것보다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품을 고르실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제품 뒷면의 성분표를 보시고 흑후추 추출물이나 피페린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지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흡수율을 고려한 제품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먹지 않고 피부에 발라도 되나요? 물론입니다. 강황과 꿀 그리고 플레인 요거트를 1대1대1 비율로 섞어서 얼굴에 팩을 해보십시오. 강황의 항균 및 항염 효과가 피부 트러블을 진정시키고 톤을 맑게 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옷에 묻으면 노란 물이 들어 절대 빠지지 않으니 버려도 되는 옷을 입고 하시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이제 긴 이야기가 끝을 향해 가고 있군요. 다시 김철수님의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제 조언대로 섭취법을 바꾸고 골든 페이스트를 꾸준히 드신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만난 그분의 표정은 한결 밝아져 있었습니다. 속 쓰림이 사라지니 밥맛도 돌고 무릎도 한결 부드러워져서 이제는 동네 뒷산 산책도 다니신다고 하더군요. 그의 얼굴에는 잃어버렸던 활기가 돌고 있었고 목소리에는 다시 찾은 삶에 대한 희망이 묻어났습니다. 저 또한 그 모습을 보며 의사로서 더할 나위 없는 보람을 느꼈습니다. 건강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비싼 약이나 수술이 아니라 매일 우리가 먹는 음식 속에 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올바른 강황 섭취법을 오늘 당장 실천해 보십시오. 작은 변화가 쌓여 여러분의 일상에 큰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준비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간곡한 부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무릎이 불편해서 걷기 힘들어하는 친구분이나 자꾸만 깜빡거리는 기억력 때문에 남몰래 속앓이를 하는 이웃분들이 분명 계실 겁니다. 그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카카오톡으로 공유 버튼을 눌러 전달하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친구분의 남은 여생을 건강하게 만들고 활력을 되찾아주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건강정보를 나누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우정이 아닐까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한 사람의 인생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지갑은 지키고 건강 수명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알짜배기 건강정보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강황처럼 황금빛으로 빛나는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